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메타트레이더 사 차트에다가 세팅해 놓은 차트를 저장을 해서 다음 그부터 차트를, 새로운 차트를 여실 때마다 여러분들이 세팅해 놓은 그런 보조지표들이 그대로 차트에 표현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rader Haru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메타트레이더 사 차트에다가 세팅해 놓은 차트를 저장을 해서 다음 그부터 차트를, 새로운 차트를 여실 때마다 여러분들이 세팅해 놓은 그런 보조지표들이 그대로 차트에 표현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강의했을 때 이, 사용했던 이동평균선과 stochastic 엠에이씨디 일목균형표가 차트에 현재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X 버튼을 눌러서 끄고요. 만약에 새로운 차트를 열기 하면 모두 사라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시 세팅을 하셔야 되죠. 이런 경우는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기존에 저장했던 차트를 그대로 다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이 차트는 닫고요. 어, 차트 복구를 통해서 기존에 닫았던 차트를 열어도 안 되네요. 어, 우선은 다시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 십일 선, 이동평균선 이십일 선, 이동평균선 육십일 선, 그리고 oscillator에다가 저희가 stochastic을 넣었었고요. 엠에이씨디도 추가를 이쪽에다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까지 추가를 했었죠. 이 상태에서 차트를 저장하기 위해서는요, 차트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요, 템플릿, 저장에 가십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차트 템플릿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디폴트라는 차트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이 디폴트라는 차트 이름은요, 지금 차트 템플릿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기존의 디폴트라는 내용, 그 차트 템플릿은 없을 겁니다. 근데 이 디폴트라고 세팅을 해 놓으시면은 차트의 모든 차트에 적용되는 디폴트 값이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다시 닫고 새로운 차트를 여셔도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디폴트에 저장하셨던 차트 템플릿은 그대로 적용이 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색깔을 다시 바꾸시고요. 십일 선을 빨간색, 그리고 이십일 선을 노란색, 변경을 하신 다음에 차트 템플릿, 마우스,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템플릿에 저장, 디폴트를 아까 저장해 놨으니까 디폴트를 클릭하시고 저장을 누르시고 덮어쓰기를 하시고요. 새로운 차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골드 차트를 열어보면은 색깔이 변한 차트가 그대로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에다가 디폴트라는 차트 템플릿을 저장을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차트를 세팅하시든 다음에 어떤 차트를 여실 때마다 어떤 차트를 열든 여러분들이 세팅하신 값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솔직히 뭐 다른 이제 에이치티에스들은 이런 것들이 되게 잘 편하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차트에 세팅하고 새로 열면 바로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보이지만은요, 메타트레이더는 솔직히 이런 면에서 상당히 불편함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 하나하나 익숙해져 가시면 솔직히 상당히 편리한 에이치티에스이기 때문에 우선 조금씩 적응하시기 바라고요. 우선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의 차트 세팅, 뭐 차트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서 차트 속성 가서 뭐 차트 색상을 바꾼다든지, 예를 들면 black and white 이런 형태로 바꾸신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저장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메타트레이더에 적응이 되신다면은 그 어떤 차트보다 훨씬 더, 그 어떤 에이치티에스보다 훨씬 더 편리한 에이치티에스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